이게 또 불편하네요. 네, 되셨으면 다행입니다. 와이파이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네. 요거 할 때 뭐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돼요. 저도 하나 더 만들어 놔야 되겠네요. I am a teacher, school project, name your team, coding. 네. 네, 바로 가입이 됐네요. 자, 이 화면이 첫 화면이었네요. 그래서 우리는 이 deploy manually를 선택을 해서 폴더를 올리면 된다. 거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뭐가 많이 열렸는데, 자, 다시 돌아가서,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내 컴퓨터에서 막 작업을 하다가 여기에 Insta fake app을 올렸어요. 올리고 난 다음에 들어가 보니까 내가 내 컴퓨터에서 보던 거랑 여기 서버에 올렸을 때 모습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봤을 때도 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또 수정을 했단 말이죠. 내 컴퓨터에서. 그러면 수정된 파일을 다시 업로드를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것만 알려드리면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자, 사이트에서 여기 두 번째 상단 두 번째 보면 deploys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네, 여기 들어가시면 아래쪽에 여기 있죠. Need to update your site. 여기에 다시 그 폴더를 다시 올려주시면 돼요. 네, 여기 deploys 선택하시면 아래쪽에 publish 지금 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 폴더 다시 업로드하면 같은 주소에 파일들이 업데이트가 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 완료했다. 아, 이제 손 안 볼 거야. 내 손을 떠났어. 하신 분들만 이제 과제방에 제출해 주시면 끝입니다. 자, 수준은 어디까지, 어디 정도까지 하면 되는지 제가 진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6시 반에 와가지고 작업을 해서 아, 이 정도면 되겠지. <laughs> 한 30분 정도밖에 안 했는데요. 요거거든요. 요게 메인 페이지입니다. 네, 조잡하긴 하죠. 조잡하지만 들어가야 될 컨텐츠는 있습니다. 제가 요새 주로 쓰는 코딩이라는 의 코딩 스터디. 네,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내용들을 여러 데 올리겠다라는 컨텐츠가 분명하죠. 그 다음에 여기는 반드시 광고를 넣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laughs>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면 색깔이 바뀌게끔 그래서 얘를 이제 버튼으로 만들어 버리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사진만 지금 하나 떡하니 넣어놨습니다. 얘도 사실은 칸 나눠가지고 뭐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부족해가지고 그냥 급하게 사진 한 장만 넣었습니다. 요 정도, 네, 어렵지 않으시죠? 이 정도의 퀄리티면 전부 다 30점 맞으실 수 있습니다. 제출 기간만 잘 지키시고 늦게 제출하시는 분이 계실수록 제가 평가하기는 편해져요. 왜냐면 그렇게 막 큰 차이가 안 나는데 제가 차이를 둘 수 있는 거는 출석하는 부분과 뭔가 늦게 제출하시는 그런 부분만 제가 감점할 수가 있으니까 덜 미안하더라고요. 제가 평가하는 것보다 늦게 제출하신 거니까 너 잘못이야 막 이런 거죠. 그래서 그 기간이랑 이런 수준만 맞추시면 되고요. 제 생각은 저는 이거는 좀 틀에 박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가로로 메뉴가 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 좀 특이하게 좀 창의성을 발휘하셔서 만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첫 화면이 바로 메뉴가 나오는 버튼을 첫 화면으로 생각하지 않으시고 뭔가 그냥 심플하게 만드신 수도 있어요. 굳이 뭐 버튼이 있어야 되고 이런 건 아니에요. 뭘 3초 뒤에 화면이 넘어가게끔 한다든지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창의성을 조금 발휘하셔가지고, 창의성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laughs> 조금 본인의 컨텐츠에 딱 맞게 그런 페이지, 첫 페이지, 이 페이지만 만드시면 30점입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중간 과제는 그렇게 변별력은 없을 것이다. 한번 직접 내 사이트를 만들어 본다는 경험을 강조를 하는 과제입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네틀리파이 홈페이지 주소 업로드 하신 거는 되실 겁니다. 혹시, 네.
로그인이 안 된대요.
로그인이 안 된다고요? 문제네요. 자, 로그인 문제 해결하고 다시 올게요.